일본 차들은 드리프트로 너무 유명한데 우리 또 독석들은 또 많이 안 하잖아요. 이제 독석들의 차도 인기가 좀 많아지길 바라면서 이바디 335i 드리프트 프로젝트 시작합니다.
인상을 써.
개봉박도 합니다. HS에서 구매한 E92 M3 쇼바 335i에 E92 M3 쇼바 낀다.
E92 M3.
난 335i를 M3를 만들 거야.
근데 안 맞는다? 그러면 이제 예.
아, 아니 시작부터 기다려. 이거 새거 오랜만에 산 거야. 사람이 새거 오랜만에 깐다. 보증서. 그리고 또 보증서 쿨하게 빼지.
그런 거 없어.
왜? M3다. 마운트가. 프론트 쇼바 한번 볼까? 좋아. 오, 마감 좋아. 그지?
아, 하더라고?
쇼바 차 내린 다음에 한 번 더 조이자고. 그래? 토크는 들어갔어. 반대편.
이렇게 생겼습니다. 손 작은 사람들밖에 못하는 구조. 갑시다.
이 그죠? 요런 거 수납할 때 차 하나 사시잖아요? 그냥 부품 한 3대분씩 사세요. 그래야 뭐 좀 써요.
내려갑니다.
바로 내려가는 거 없나? 천천히!
아, 얘는 속도 조절이 안 돼.
얘 볼트 걸어봐. 형이 여기 앞에서 들을게.
앞에 들어준다고? 뒤쪽 먼저 내가 걸어볼게요.
내가 들게.
들어, 힘내 진석아!
아, 씨발 이거 안 되겠는데? <laughs> 미안해. 이거 안 되겠는데?
가자! 좋아, 걸었어!
가는 거야!
버텨!
나!
기다려! 아직이야! 들어! 됐어, 놔.
나?
놔.
낙서하는 것 같다.
이 새끼 일부러 내 배 치는 거 봐, 개새끼. 나도 머리통 때린다.
아니 뭐 일부러 배신데 여기 걸리는 건 어떡해.
이거 조금만 들게 하면 돼, 들!
아니 드라마로, 아니 드라마 절 돌아가잖아요.
개새끼야, 이거 좀, 씨발.
많이 한꺼번에 많이 많이 돌려서 빨리빨리 해야지.
그래? 그럼 나도 너 머리통 한 번에 많이 뽑아도 돼?
아니 머리털이랑 또 다르지.
씨발, 나도 너 머리처럼 내 배도 민감해, 개새끼야. 이 새끼 존나 민감한데 건드리고 있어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낭만 드리프터 이준혁입니다. 이번에 작업 차량은 E92 body 335i twin turbo 차량이고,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씩 다 공감을 하실 건데, 우리나라 이제 드리프트 한다, 경기를 간다, 99%가 제네시스 쿠페로 드리프트를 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 있는 차들 중에 제네시스 쿠페만 드리프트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이런 좀 드리프트 문화의 다양성을 좀 주기 위해서 선두주자가 돼보자. 여태 드리프트 프로젝트를 했던 게 TOYOTA86, 지금 V8 swap해서 갖고 있는 제 차도 있지만, 그리고 370Z. 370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서스펜션에 LSD에 YG팝만 install을 한 상태인데도 차가 드리프트가 너무 잘해요. 335i도 그런 차들 중에 하나가 됐으면 해서, 지금은 이제 M3 하체만 swap을 했지만 앞에는 YG팝을 낄 거예요. YG팝을 제가 370에 끼고 지금 실생활을 좀 주행을 하고 있는데 주행 질감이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일상 주행도 가능하고, YG팝까지 세팅을 해서 어떻게 할 거냐, 구조 변경까지 다 들어갈 겁니다. 지금 현재 계획 상태로는 엔진 powertrain도 순정으로 갈 거예요. 순정이 출력이 나쁘지 않아요. 순정으로 그냥 일반 정비만 해서 공도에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드리프트 카를 프로젝트로 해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이 335i가 직렬 6기통의 twin turbo 엔진 사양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, 이 차 별명이 뭐냐? 독일 수프라다. 2JZ가 탑재되어 있는 수프라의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 독일 수프라다. 인제나 용암에서 테스트하는 그날까지 구독, 좋아요 눌러서 어떻게 이 차가 만들어지는지 같이 좀 봐주시면, 아, 이준혁이라는 애는 이렇게 드리프트를 하는구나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 변해가는 과정 유튜브로 한번 좀 찍어볼게요.
정확하게 1.5cm.
우리의 오차가 1.5cm.
이거 버려버리자. 이거 다 깨져갖고 이거 뭐
아, 싫어. 이대로 뭐 맞으면 족대.
뭘 맞아 이대로. 이게 맞겠어? 앞에 차 어차피 한 타이 올릴 건데 YG 바뀌면?
아니, 네 인생도 장담 못하는데 왜 자꾸 내 차 인생을 장담하려고 그러냐고 니가.
보이진 않지만 요 안에 숨어있는 터보를 내리는 중이야. 다 뜯어야 돼. 이게 웜기어입니다.
기가 막히게 뺐네 또.
그다음 뭐 내려? 어떤 거? 아, 하나씩 분리되어 있구나.
이거 빼는 이유 좀 얘기해줘. 왜 빼는 거야?
이거요? 다시 달았을 때 또 세면 열받잖아. 딱 얘 상했네. 오링들을 전부 다 시켰지. 보면 이 친구가
좀 더 아까.
이렇게 흔들려.
음,
얘가 원래 흔들리지 않고 딱 고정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그래야지 이 배기가스가 일정 부스트가 차면 얘가 열리면서 배기가스를 열로 빼갖고 부스트를 유지를 하는 그런 역할인데, 얘가 이렇게 흔들리면 열리지 말아야 될 때 여기서 배기가 이게 조금씩 새는 거야. 그러면 이 터빈을 다 못 돌려주고 배기가스가 빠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서 저 엔진들에 들어간 애들의 고질병이래. 이게 잘 고장난대. 이게 잘 보이네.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두 개 다 그래. 봐봐, 얘가 안 되지 이게.
음,
얘도 흔들릴 거 아니야.
음.
다른 거 보여?
어,
두께가 일직선이 아니라 달아가지고 한쪽이 마모됐어. 요 신품은 보면
먹방이야, 먹. 오, 잘 보인다.
얘는 일직선이지. 마모가 안 돼 있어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하면 얘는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거야. 아까보다. 오! 뽑았어. 좋았어.
나이스.
오일 쿨러.
응,
순정 오일 쿨러를 탈거를 하고 더 용량이 큰 거를 지금 여기다가 브라켓을 제작을 해서 놨지.
응,
파워 오일 쿨러를 쓸 브라켓을 제작해서 넣어놨지.
어,
원래 우리 스타일은 가운데다 넣어가지고, 근데 요 순정 도풍판이 너무 잘 돼 있어.
응.
그래서 그냥 이쪽으로 좀 뺐지.
그럼 이쪽 사고 나면 운동 못해?
아, 준혁이 형이 사고 안 낼 거야. 그래서 이제 이 호스를 연결을 해줘야 돼. 얘도 파워 쿨러도 요 만들었지 이렇게.
응?
요 피팅을 이렇게 쓸 수 있게. 또 오일들이 이제 순환을 해서 식을 수 있게. 이게 여기 세면도 있나?
새는 데가 어떻게 보여?
아, 이게 압력을 주는 거라 혹시라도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거기서 새.
아,
이제 조금씩 에어 나오기 시작하네.
음,
살짝 한 바퀴 좀.
뭔 냄새야 이게 왜 이렇게 달달한 냄새가 나지?
이거 좀 달달한 냄새.
달달하네. 정비도 장비빨인 것 같아.
아, 맞아. 이거 없으면은 존나 빡세. 파워오일 교체도 끝났고 이제 이 power oil reserve tank, power oil을 보관하는 요 탱크를 이제 다시 장착을 하고 오일 보충을 좀 더 해주고 하면 이제 파워 스티어링 쪽은 이제 거의 끝나고 해야 될 게 아직 좀 많이 남았는데 냉각수도 넣어야 되고
음.
요 상부 인터쿨러 라인도 수정을 해야 되고 보다시피 앞범버도 다 이제 달아야 되고 하면 이제 와이지팝 달고 커스텀 배기도 짜고.
해야 되는데 언제 하냐. 생각보다 너무 장기 프로젝트가 돼버렸어. 이거 올린 김에 하자, 올린 김에 하자, 올린 김에 하자 하던 게 차를 한 대를 새로 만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 엔진 오버홀 빼고.
앞으로 335i 사실 의향이 있니?
아니.
아, 335i로 말을 걸었다면서 오빠.
아니. 그거 내가 실수했어. 335i가 말 걸었지.
어.
사지 마. 정신 차려. 차 진짜 잘 만들었어. 너무 좋아, 차. 근데 <clears throat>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다가 가랭이 찢어진단 말이 있잖아. 너 전에 그 E92 335i 파는 애 알아?
제 친구인데요.
그 수동 미션 포함해서? 혹시 연락처 좀 알릴 수 있을까?